아까 얘기 드렸죠? 자, 3살 아이 살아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3살 아이 살아있을까? 저도 궁금합니다. 그 3살 아이가 이제 그 딸의 딸이죠. 예, 딸의 딸은 어디 갔을까? 살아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보고 육효도 같이 볼게요. 첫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 펜타클 에이스. 딸이 살아있을까 그랬잖아요. 누군가에게 준 겁니다. 카드 그림 보이시죠? 동전이 있고 이렇게 넘겨준 거잖아요. 이것은 누군가에게 줬다란 얘기죠. 그죠? 두 번째, 누군가에 줬는데 이게 화목한 가정은 아닌가 봐요. 예, 역방향으로 나왔죠? 그리고 다음이 소드 퀸 역방향입니다. 누군가의 가정에게 줬어요. 근데 이게 화목하지 않은 가정인데요. 이게 지금 이 카드가 원래는 과부를 상징하는 카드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 줬는데 이혼을 해서 다른 데로 입양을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뭐랄까요? 살아있냐 죽어있냐에 있어서는 죽었다라는 얘기가 나온 것은 아니에요. 육효로 볼게요. 아이가 어디 있을까? 아이가 어디 있을까? 손이 복신되어 있지는 않고요. 응에 술토가 있고, 응의 술토는 공망이네요. 그러면 응이라고 하는 상대방에게는 아이가 없습니다. 원래 줬던 데는 그 아이가 남아있지 않아요. 다른 데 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개의 축 손에 임에 있는데요. 신재가 미 손으로 갔습니다. 이게 신재가 동했는데 저기 멀리서 동한 겁니다. 이거 외국으로 나갔을 확률이 조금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가까운 데 줬다는 얘기거든요. 축손이 네 개에 있다는 것은. 재가 동해서 손으로 갔으니 손이 설돼서 다시 찾기가 쉽지가 않다는 얘기고요. 자관에 지금 손이 합되어 있습니다. 축손이 자관에, 오늘 갑자날이잖아요. 축손이 자관에 합되어 있으니 기관에 맡겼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그래요. 이것은 아이를 낳자마자 기관에 넘겼습니다.
기관에 넘겼고, 지금 신재가 동했으니 역마잖아요. 재성은 역마잖아요. 그리고 청주구 등백, 저기 멀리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찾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찾으려면 뒤지고 뒤져서 양력으로 7월 정도 가야지 찾아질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너무 짧게 끝나서 <laughs> 섭섭하시죠? 네. 아이쿠, 런던님 후원 감사합니다. 입양 기간으로 넘어갔을 것 같아요. 근데 행복하게 지내냐 이러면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자기 딸도 아닌데, 그죠? 자기 딸도 아닌데 할머니가 보낸 것 같죠? 어쨌든 죽었다 이런 개념도 아니고요. 애초에 없었다 이런 개념도 아닌 것 같아요. 있긴 있었던 것 같고요. 있긴 있었던 것 같고, 아까 타로카드에서 봤을 때는, 타로카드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예, 돈 받고 입양시킨 것 같다라는 얘기도 맞을 것 같아요. 펜타클 에이스, 이게 과거의 상황이잖아요. 펜타클 에이스, 넘겨줬다, 돈을 받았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이제 화목한 가정을 뜻하는데 역방향이잖아요. 화목하지 않은 가정, 즉 아이가 없어서 화목하지 않은 가정에 넘겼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아까 점으로는 이게 아이가 없어서 화목하지 않은 가정으로 넘겼는데, 문제는 이게 가부가 됐다 그랬잖아요. 이혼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 가정이. 그래서 이 가정에서 입양기관으로 넘겼을 것 같아요. 아까 육효로 같이 봤을 때 축손이 오늘 자관에 합을 해 있어 갖고 묶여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복잡하게 가서 찾을 수가 없는 것을 얘기를 해요. 다시 설명을 하자면 아이가 없어서 행복하지 못한 가정에 넘겼는데 그 부부가 이혼을 해서 이혼하면서 입양기관에 보냈다라는 얘기입니다. 돈 받고 입양을 가정에 보냈을 것 같아요. 돈 받고. 그러니까 기관에서는 돈을 받고 아이를 넘겨받지는 않거든요. 돈을 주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가서 입양기관으로 간 것 같아요. 그렇게 건너 건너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되게 좀 그러네. 전 보니까. 어쨌든 육효랑 같이 병행해서 봤는데요. 어쩌면 기관에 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기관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아직. 근데 이게 7월 가야 이게 드러나는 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걸로 이제 <laughs> 할 거 다 한 것 같아.